Go go. 일단 이 문제는 앞에 것과 다르게 숫자가 있지.
네.
그럼 봐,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우리는 센스 있게 C라고 치환하는 거야. Do you have sense?
No.
Why? C 집중. 얘는 봐. 보시면 integral 0부터 1까지 천천히 ftdt야. ft dt. 여기 K지. Ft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
F1이요.
뭐? Ft라는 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
F 대문자 1 마이너스 F.
Ft는 fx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t를 대입하면 돼. 자는 t 3승 마이너스 3t제곱 되는 거고 얘가 c니까 더하기 4c 이거의 dt 이렇게 바꾸시면 된다.
네.
결과적으로 얘는 4분의 1 t 4승 t 3승 4c t 1, 0을 대입하면 되겠지. 따라서 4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4c라는 건 c라고 바꿀 수 있겠지. 따라서
아니, 뭐, 3C는 4분의 3이니까 C는 4분의 1이다.
c 4분의 1을 여기 대입해주면 정답.
그러면 F1 1이 4분의 1이다. 그러면
Fx를 구해주시면 정답. 그 숫자가 있을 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된다. 503번.